오늘 패치됐잖아요, 여러분들. 패치 노트 짤막하게 한번 봅시다. 중요한 거는 솔직히 어, 헤카림 너프 세게 된 거랑. 근데 저는 좀 의아한 게 다리우스랑 잭스는 왜 버프가 된지 모르겠어. 니달리 버프 이거는 진짜 크고, 힐 스킬 사거리 삼백 명으로 늘어난 게 진짜 개 클 것 같은데? 광역피해 범위도 늘어났고.
그리고 렝가도 이거 진짜 rework 이거 개사기인 것 같고 개인적으로 트린다미어 너프 될만했고.
깊게 봐야 될 거는 요네가 떡상을 하려면은 초반 라인전이 보완이 돼야 되는데, 초반에 조금 더 잘 버틸 수 있는 그런 쪽으로 패치가 되면 되게 좋은데, 이거는 뭐 그냥 후반에 그냥 보상 버프? 요네한테는 너프가 맞는 것 같아요. 생명흡수 이게 보통 이제 원거리들 상대로 흠낫을 이제 가는데 그거 유지력이 줄어든 거니까 너프가 맞고. 근데 저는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이 피흡템을 너프 시킬 게 아니라 죽음의 무도 시스템을 조금 위력을 좀 줄이거나 했어야 됐을 것 같은데, 너나 나나 이코어로 중무가니까 뭐 아무튼 이런 좀 이렐리아나 뭐 요네 뭐 이런 애들이 이제 흠낫 들고 와서 뭐 이거 하나로 버티는 게 조금 안 입고 왔나 봐요. 그래서 뭐 너프 시킨 것 같고. 그래서 뭐 아무튼 결론은 보상 버프는 사실 눈에 크게 띌 것 같진 않아요.
그래서 이제 보물사냥꾼이라는 룬이 추가가 됐는데 이거는 근데 사실 제가 나중에 뭐 재미로 한번 유튜브각을 찍어볼 수는 있겠지만 요네로는 안 쓸 것 같아요.
아 근데 나는 진짜 개빡치는 게 뭐냐면 왜, 왜 메이지템 너프 안 해? 왜 만년설의 가격 너프 안 시켜? 죽음의 무도가 빡세가지고 이렇게 된 건데 왜 피흡템만 너프를 시키냐 이거야. 어? 잠깐만. 니달리 사거리 얼마나 늘어났나 보자. 와 <laughs> 잠깐만. 이게 힐 사거리라고?
야, 니달리 서폿 아니냐 이 정도면?
니달리 버프된 거는 우리한테는 호재야. 왜냐하면은 그만큼 니달리가 많이 나오면은 에이피 정글 쓸 게 많아져가지고 요네하는 사람들한테 호재예요. 이건 좋은 거야. 우리 팀이 니달리 많이 할수록 좋은 거니까. 피바라기 한번 보자. 잠깐만. 어? 피바라기 피업은 너프 안 됐네? 원래 이거 십오 퍼센트로 너프 된다 했었는데? 이러면은 이러면은 돌풍 피바라기가 다시 뜰 수도 있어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가끔은 누군가를 구하기 위해 그들과 싸워야 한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실수했네. 왜 궁을 눌렀지?
너 때문에 온 게 아니야.
안녕하세요.
불안과 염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와, 나 죽으면 끝나겠는데, 게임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아쉬운데.
제압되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 제압되었습니다.
야, 씨발, 나를 왜 먹어? 아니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장의 화신.
아니. 아, 진짜 짜증난다. 아, 나 진짜 이게 원래 그냥 기본 에어였으면은 말을 안 하겠는데 저지하는 거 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전판도 쟤 때문에 져가지고 아, 너무 짜증나요 그냥. 뭐해 뭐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미안하다. 내가 너무 세다. 야! <laughs> 아니 진짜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진짜.
마무리.
자본, 주식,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걸 왜 내가 맞냐 포탑을.
그랩 블리츠 하는 이유가 뭡니까? 그랩 하려고 하는 건데 그랩이라도 <laughs> 잘해야죠. 저거 반대로 요네 할 때는 궁 못 맞추면 사람들이 물음표핑 치잖아.
영혼 세계에서 있었어.
요네는 사실 궁 쓰려고 하는 챔프는 아니긴 한데 사람들의 인식이 너무 궁 못 맞추면은 벌레다라는 인식이 너무 세게 박혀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궁이 없긴 한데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굳이?
제압되었습니다.
뭐 매드무비 브금 깔아주냐? 혹시?
슬픔이 사라진다면 아담 역시
전장 더블
고마워요, 이속, 공속 늘려줘서.
저들의 영혼을 구하러 온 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미드 차이!
소환사 한 명이
지지.
소환사 한 명이 게임.
아, 탑 친구 때문에 진짜 어지러웠네. 주모, 오늘 장사 끝. 응. 샷다 내려.